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의 산업지형이 완전히 뒤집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우주기술, 로봇기술이 미국이나 유럽의 전유물이라고 생각했지만 아닙니다. 이제 한국의 이름 없는 한 기업이 글로벌 빅테크들을 줄 세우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들려오는 소식은 너무나도 충격적이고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바꿀 만큼 중요합니다. 바로 로봇 산업과 우주산업의 판도를 바꿀 핵심 기술을 가진 국내 기업이 미국 빅테크 기업 두 곳과 초대형 수주 계약이 임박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기업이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움직임 그 자체입니다. 로켓의 궤도를 일 밀리미터 오차도 없이 제어하는 초정밀 제어 기술, 그리고 산업용 로봇과 미래차의 움직임을 결정하는 핵심 액추에이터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로켓의 관절, 로봇의 근육, 미래차의 두뇌 역할을 하는 모션 컨트롤 분야의 독보적인 강자인 거죠. 왜 이 기업의 글로벌 빅테크들이 이렇게 열광할까요? 첫 번째 이유는 우주산업, 뉴스페이스 시대의 개막입니다. 정부와 민간이 손잡고 우주산업에 천문학적인 투자를 쏟아붓는 지금, 이 기업은 발사체의 자세 제어와 위성의 미세한 조정을 담당하는 가장 핵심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주에 쏘아 올리는 모든 발사체와 위성은 이들의 기술을 필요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로봇 산업의 대량 생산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로봇은 이제 단순한 장난감이 아니라 필수 생산 수단입니다. 하지만 로봇이 삐걱거리지 않고 사람처럼 부드럽게 움직이려면 초정밀 부품을 대량으로 오차 없이 만들어야 합니다. 이 기업은 이 난이도 높은 초정밀 모션 제어 부품을 양산할 수 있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기술이 바로 로봇의 단가를 낮추고 성능을 높이는 핵심 열쇠입니다. 지금 이 기술력을 눈여겨본 미국의 로봇 분야 거대 기업 두 곳이 이 한국 기업에 러브콜을 보냈고 초대형 계약 체결이 초읽기에 들어갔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계약이 성사된다는 것은 이 기업의 기술력에 글로벌 스탠다드로 인정받았음을 의미하며 향후 수년 동안 안정적인 매출처와 폭발적인 성장 모멘텀을 확보했다는 뜻입니다. 우주산업, 로봇산업, 미래차 산업까지 인류의 미래를 이끌어갈 이 세 가지 메가트렌드의 중심에 서 있는 기업, 이 기업은 단순한 부품 공급사를 넘어 혁신적인 기술로 세상을 움직이는 솔루션 제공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주가 상승은 이미 결정된 미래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럼 이 우주와 로봇의 초대형 성장을 등에 업고 미국 빅테크와 계약까지 따내며 폭발적인 주가 상승 예고하고 있는 모션 컨트롤의 숨겨진 황제는 과연 누구일까요? 오늘 영상에서 이 핵심주가 왜 미래주도주가 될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와 투자 전략을 명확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따뜻한 댓글 부탁드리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주매니저입니다. 오늘도 일 초 스킵 없이 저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종목 바로 삼현입니다. 우리 주식하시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나 유명한 종목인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 주매니저는 아직 저평가 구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삼현이 빅테크 두 곳과 계약 임박 소식이 삼현의 주가에 얼마나 폭발적인 영향을 미칠지 핵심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계약이 아닙니다. 이거는 글로벌 스탠다드 인증서이자 미래 매출 보증수표입니다. 그럼 이 빅테크와의 계약이 미래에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첫 번째로는 삼현의 기술력이 글로벌 최고 수준으로 인정받았다는 방증입니다. 미국 빅테크들은 어떤 산업이든 최고의 정밀성과 신뢰성을 요구하죠. 이 까다로운 조건을 두 곳이나 동시에 충족시켰다는 것은 삼현의 모션 제어 기술이 세계 top tier라는 뜻입니다. 이는 향후 다른 글로벌 기업들과의 추가 계획이, 계약이 따라오는 구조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 삼현이 빅테크 두 곳과 계약이 체결이 된다면 이 삼현의 기업 가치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빅테크와의 협력은 단발성 매출이 아니라 수년간 이어지는 대규모 장기 공급 계약으로 이어집니다. 즉 미래 매출이 확정되는 만큼 시장이 갖는 불확실성이 크게 줄어들고 삼현은 단순 부품사가 아니라 이 미래 기술을 선도하는 기업으로 재평가되며 더 높은 multiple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공이오 로보월드에서 이미 삼현의 주가에 강력한 불꽃을 붙일 준비가 끝났죠. 삼현 이공이오 로보월드에서 우수 제품상을 수상했습니다. 내년엔 더욱 성장한 모습과 고퀄리티 기술로 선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이 씨이에스 이공이육에 참가 계획 중이라고 하죠. 이미 글로벌 빅테크와의 관계는 확실하지만 그보다 더 넓게 펼쳐 나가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왜 삼현을 당장 우리가 포트폴리오에 담아야 할까요? 바로 삼 대 메가테크를 독점하고 있습니다. 이 삼 대 메가테크란 로봇, 우주, 그 다음에 미래 자동차죠. 이 삼 대 메가테마의 필수적인 것이 모션 컨트롤 움직임 제어 기술입니다. 이 삼 대 산업은 움직임이 정밀하게 하는 기술이 없으면 작동할 수가 없습니다. 삼현은 이 세 산업의 핵심 부품을 공급사로서 어떤 분야가 터지든 무조건 수혜를 입는 미래성장 보장 패스권을 쥐고 있습니다. 이 로봇, 우주, 미래차 삼 대 테마의 중심에 선 삼현. 하지만 계약 두 건이 진행 중인데 아직 체결도 안 됐는데 왜 주가 상승이 될 거냐 이런 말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사면이 이 로봇 테마의 빅샤이닝인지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따뜻한 댓글 부탁드리며 시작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저의 영상 시청 전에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주식을 하는 이유가 바로 우리 수익 얻기 위해서죠. 그래서 저 주매니저가 저희 시청자, 구독자 분들을 위해서 매일 장 마감 전에 매수 진행하면 다음날 급등 만들어주는 이 무료 급등주 두세 개씩 여기 무료 구독자 실전 매매 신호방에 매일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좋은 수익 보고 계실 거라 믿고 오늘의 무료 급등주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모두 수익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첫 번째 무료 급등주는 고영입니다. 지금 고영 쓰리디 검사장비 회복과 의료로봇 에이아이 신사업으로 확대 기대감이 있는 종목이죠. 현재 고가 기준 십칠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장중 기준 이만 육천 원 수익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고영 종목으로 지금 수익 보고 계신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두 번째 무료 급등주 한라캐스트입니다. 이 미래차 로봇용 경량주조 부품 양산 확대가 기대되고 있는 기업이죠. 현재 고가 기준 십칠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장중 기준 만 오천 원 수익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종목도 저와 함께 대응하셔서 수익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 무료 급등주죠. 헬릭스미스입니다. 이 유전자 치료제 엔제시스와 면역세포 치료제 이 파이프라인 재개발 기대감 속에서 현재 기대되고 있는 종목이죠. 현재 헬릭스미스 고가 기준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장중 기준 칠천 원 수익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지막 이 무료 급등주 헬릭스미스로도 주, 수익 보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이 무료 급등주 세 가지 모두 이제 수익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아직 무료 급등주 못 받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셔서 체크 체크만 해주시면 되, 됩니다. 이 돈 요구 절대 없고요. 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는 방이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무료 급등주 잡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저 주매니저와 함께 대응하셨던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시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하신 분들과 링크로 저와 함께 해주시겠다는 분들 한해서 이 백 퍼센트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린 종목들 말고 따로 링크 들어오신 분들에게 요새 핫한 종목들 분석해드리고 뉴스 올려드리고 이거 좋고 이거 안 좋고 손 아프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벌써 이렇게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 수익 인증 해주셨습니다. 근데 시청자 여러분들, 이게 돈 안 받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 주매니저 너가 투자해서 너가 어, 수익 가져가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 수익 도와드리고 저는 채널 키우고 시청자분들도 이득 얻고 저도 이득 얻고 이러면 저도 좋고 시청자 여러분들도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딱 보면 요게 지금 합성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진짜로 운영하고 있는 방입니다. 제가 여기 있는 내용 유튜브에서 구구절절 얘기하기엔 너무나 많고 뜨거운 내용들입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요새 세상이 많이 싱숭생숭하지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왕 주식 시작하신 거 저와 같이 수익 보셔야 하잖아요. 손실 줄이고 좋은 수익 보셔야 하니까요. 이왕 소중한 돈 모아서 주식 시작하면 잃지 말고 지갑 꼭꼭 채우셔야 합니다. 그런 분들 저 주매니저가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무료급등주로 아니면 좋은 정보로 수익 챙겨드리고 주식 관련 이슈들, 이슈들 정리해드리고 추천해드리고 설명해드리고 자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걸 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이쪽 링크 들어오셔서 체크체크만 해주시면 됩니다. 작성 오 초도 안 걸리고요. 돈 요구 절대 안 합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이제는 정, 정말 잃지 말고 저와 함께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 분들 위해서 저 주매니저가 앞으로도 힘내서 무료급등주나 좋은 이슈들 가지고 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 사면을 아직 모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있으실 수도 있으니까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삼현은 로봇, 전기차, 드론, 방산 장비가 움직일 때 필요한 초정밀 구동 시스템, 즉 스마트 액추에이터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삼현은 모든 기계의 관절, 근육, 심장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스마트 액추에이터는 이 힘을 만드는 모터, 그 힘을 정확히 줄이는 감속기, 움직임을 제어하는 제어기, 이 세 개를 하나로 합친 구동장치가 바로 이 스마트 액추에이터입니다. 스마트 액추에이터는 동작을 더 정확하고 강하게 구현이 가능합니다. 이 로봇 자동차 시대의 필수 기술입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로봇 이슈가 많이 나오죠. 시장이 커질수록 이 매출은 계속해서 늘어납니다. 결론은 삼현은 미래 산업을 모두 움직이는 기계에 들어가는 초정밀 구동 시스템 전문 기업입니다. 로봇, 전기차, 드론 방산이 커질수록 삼현은 구조적으로 성장합니다. 하지만 시청자 여러분들, 아무리 지금 이 로봇 이슈가 많이 나오고 있지만 너무 먼 미래 아닌가라던가 로봇 시장만 투자하면 너무 위험한 거 아닌가라는 고민 당연히 생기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삼현은 로봇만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는 겁니다. 로봇 시장이 흔들려도 회사 전체가 흔들리지 않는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현은 이 전기차, 방산, 조선, 항공 등등 다른 미래 산업에서 매출을 뽑아낼 수 있는 기술입니다. 삼현은 산업 공통기술이라 안정적인 거죠. 삼현의 기술의 근본은 정밀구동과 정밀 제어에 있습니다.
로봇만 쓰는 게 아니라 움직이는 모든 산업에 필요합니다. 이 삼현의 기술은 사, 산업 불황에 약한 트렌드형 기술이 아니라 산업들이 공통적으로 필요로 하는 기초 기술입니다. 만약 로봇 시장이 나빠져도 다른 산업으로 납품이 가능하단, 가능한 구조입니다. 이 기술 기반 기업이라 안정성이 엄청 높습니다. 그리고 로봇 시장 변동성은 삼현에게 어쩌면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삼현은 부품 모듈 공급사입니다. 변동성을 최소화하고 로봇 완성업체가 줄어도 핵심 부품만 계속해서 필요로 하는 구조입니다. 삼현은 바로 부품 시스템 공급업체라서 로봇 완제품 시장 변화의 리스크에서 상대적으로 자유롭습니다. 심지어 로봇 회사가 줄어도 강자에게 독점점으로 공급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부분들을 정리하자면 삼현은 로봇 업황이 흔들려도 문제가 되지 않는 구조입니다. 그 이유는 기술 산업이 공통 기반 기술이고 다수 산업에 적용될 수 있다는 다각화된 포트폴리오를 이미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삼현의 주가는 더더욱 탄탄하고 상승하는 이유는 굵직한 고객사에 있습니다. 삼현은 현대, 기아, 현대 모비스 같은 정통적인 자동차 부품을 공급했습니다. 초기에는 자동차 모터 감속기로 출발했죠. 그리고 최근에 에스비더블유 액추에이터 등 미래자동차 전장부품 공급처로 영업 확대 중입니다. 그래서 삼현은 이천이십오 년 에스비더블유 액추에이터 공급업체로 선정되기도 했죠. 그리고 국내 협동로봇 일 티어 두산 로보틱스를 고객사로 확보했죠. 이런 고객사 구성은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자동차, 전기차, 로봇, 방산 등 여러 산업에 걸쳐 고객사가 분산되어 있습니다. 특히 산업이 흔들려도 회사 전체의 매출이 망가지는 일은 제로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삼현의 협력사 구조가 가져다주는 투자 매력은 단순히 로봇 테마가 아니라 여러 산업까지 아우르는 멀티 포트폴리오 고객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자동차로 시작해 미래까지 자연스러운 사업 확장은 안정성과 성장성을 동시에 확보합니다. 산업 간의 리스크를 분산되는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주매니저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지금 삼현은 저평가 구간이며 미래의 기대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테스, 테슬라가 옵티머스 삼 세대가 공개 예정이죠. 전세계 로봇 관절 구동 모듈 시장이 크게 열립니다. 삼현은 액추에이터 기술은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로봇 시장에서 수요가 폭증할 시기와 맞물립니다. 에스비더블유 액추에이터 전기차 기업들은 이 삼 년 사이에 전동화 비중 확대 등 모델 확대를 계획 중입니다. 삼현은 이미 에스비더블유 액추에이터 양산 공급사로 선정된 만큼 전기차 확대는 삼현의 위험 요소가 없는 안정적인 성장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 삼현에 대해서 가장 주목받는 이슈죠. 이 글로벌 빅테크 두 곳과의 협업입니다. 삼현의 주가의 가장 큰 모멘텀이라고 할 수 있죠.
휴머노이드는 관절이 이십 개에서 사십 개, 모듈이 이십 개에서 삼십이 개가 들어가는 초고부가가치 산업입니다. 여기서 삼현은 모터 감속기 제어기를 통합해 이 스마트 액추에이터를 제공할 수 있는 드문 기업입니다. 결국 삼현은 세계 로봇 공급망 합류라는 사실은 단순히 글로벌 로봇 value chain의 핵심 부품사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고부가가치 제품을 대량 공급하고 실적 급성장과 같이 기업 가치가 상승하는 순차적 이 구조를 이루어집니다. 산업이 미래화되고 확대화된다면 삼현의 구동 기술을 필수적으로 요합니다. 삼현은 이미 산업 사이클의 중심에 위치해 있으며 앞으로 삼, 오 년은 수요 증가가 확정된 성장기입니다. 그래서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는 삼현이란 기업을 꼭 눈여겨봐야 합니다. 로봇뿐 아니라 전기차, 드론, 방산, 항공, 조선 등 미래산업 전체의 구동 시스템을 만드는 핵심 기업입니다. 여기서 글로벌 빅테크 두 곳과 공급 논의까지 겹치면서 향후 주가 상승 모멘텀을 가장 강하게 가진 기업 중 하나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 삼현이란 기업 소개해드렸습니다. 먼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이제 사람처럼 움직이는 영화 같은 로봇은 미국과 유럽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이제 국내 기업도 점점 녹아들고 있습니다. 삼현의 미래적 가치가 높은 기술력들은 우리가 미래로 향하게 해주는 추진력을 줄 수 있는 기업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 삼현 끝까지 지켜보시고 좋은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 본인이 매수 매도 언제 해야 될지 모르겠다, 오늘 시청한 삼현 말고 다른 히든 종목들도 얻고 싶다, 다른 사람들이 옆에서 얘기해서 큰맘 먹고 투자했는데 이 손실 나서 소중한 돈 없어지고 머리 아프다, 이렇게 고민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 시청자분들 위해서 저 주매니저가 이렇게 하단 링크 들어오시고 작성 오 초도 안 걸립니다. 오셔서 체크 체크만 해주시면 되고요. 들어오신 다음에 매수 타이밍, 히든 종목 좋은 수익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클릭한다고 돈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인 방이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분석방도 참여하셔서 여러가지 이슈들 공유해드리는 거 잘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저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종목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한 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